결국 나갑니다. 김치가 보쌈이야. 와. <laughs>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이번 주 굉장히 바쁜 일정이라 오늘만 해도 지금 오전에 온라인으로 미팅 하나 할 거 있어가지고 그거 하고, 그리고 오후에 밥 먹고 나서는 그 중학교에서 직업인 인터뷰를 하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가야 되고, 저녁에는 또 연말이잖아요. <laughs> 약속이 있어. 그래서 그것도 갈 거고, 근데 아직 어디서 볼지만 정하고 어디 갈지를 안 정해가지고 뭐 먹을지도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고. 그래서 이번 주에 제가 어제 운동을 2주 만에 갔는데 지금 <laughs> 화수목금 다 일정이 있어서 <laughs> 다 못 갈 것 같아요. 그러면 또 일주일 만에 운동 가고, 아 이게 뭐 하는 짓이야. <laughs> 아무튼 굉장히 바쁜 일정. 그렇습니다. 그럼 이제 밥 먹어야겠다. 아이고야. 지금 털이 잔뜩 올라가지고 완전 쭌쭌이 진짜 쭌쭌. 요거 얼마 전에 국밥 먹으러 갔다가 소금빵 집이 있길래 사왔거든요. 여기 소금빵이 진짜 완전 버터 가득하더라고요. 안에 겉바속촉 제대로고. 그래서 이걸로 샌드위치 만들어 먹을 거예요. 소금빵 샌드위치. 이게 갓 나왔을 때는 진짜 완전 장난 아니었는데 지금은 버터기가 좀 빠진 것 같아요. 여기에 크림치즈를 또 바를 거고요. 베이컨 넣고 치즈. 짜잔. 샌드위치 2개랑 오늘은 라떼랑 먹겠습니다. 생각보다 시간이 없어요. 이거 먹고 바로 나가야 될 것 같아. 1시까지 보기로 해가지고 빨리 먹도록 하겠습니다. 소금빵 너무 맛있다. 몰랐는데 여기 소금빵 되게 유명한 체인이더라고요. 자연도 소금빵이거든요. 되게 맛있다. 빵이 맛있으니까 그냥 다 맛있어. 근데 빵 한 개 3,000원으로 좀 비싸긴 하거든요. 그래서 버터를 잔뜩 넣었나 봐요. 생각보다 빠르게 인터뷰가 끝났고 기다린 시간이 더 길은 것 같아. <laughs> 제가 시간 착각해서 좀 빨리 왔었거든요. 요거는 선물이라고 뭘 주셨는데 떡 같거든요. 우와, 그냥 떡인 줄 알았는데 되게 신기하게 견과 묻힌 찰떡이래요. 어머, 황치즈 찹쌀떡? 맛있겠다. 이것도 저 떡 별로 안 좋아하는데 얘는 맛있게 생겼어. 좀 더 간식으로 먹어야겠다. 오, 아까 받은 황치즈 찹쌀떡을 먹어보겠어. 뭔가 샌드위치 먹은 게 소화가 금방 됐나 봐. <laughs> 생각보다 많이 안 달아요. 그냥 so so? 저 저녁에 원래 약속이 있었는데 취소가 됐거든요. 근데 이따가 없어지면은 또 놀고 싶은 그런 마음 혹시 아시나요? <laughs> 그냥 고민 중이에요. 놀고는 싶은데 어떻게 할지. 결국 새로운 약속을 잡아서 나갑니다. 아까 입었던 거 그대로 입고 가는데 아까 낮에 덥더라고요. 이렇게 입으니까. 모자까지 써서 그런가 봐. 귀엽죠, 요 모자. 척에서 세일할 때 샀었는데 꽤나 저랑 잘 어울려가지고 요새 좀 최애 모자. 그리고 오늘은 좀 무채색으로 포인트를 줘서 입어봤습니다. 제 옷들이 다 정보가 <laughs> 다 옛날 옷이라서 없어요, 정보.
아니, 없어요, 그냥.
이것도 심지어 저기 빈티지 샵에서 구매한 거라서 진짜 아예 없어요. 아, 이거는 스파오에서 샀던 것 같아. 유일하게 정보 줄 수 있는 건 이거 칼하트 무슨 가방이지? 네, 아무튼 칼하트 가방 이렇게 메고 가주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뚱보집 와가지고 벌써 콩나물밥 다 조졌고.
뭐 똥볼들?
어? 예, 뚱보들이랑 같이 하고 있거든요. <laughs> 쭈꾸미도 시켰어요.
오빠랑 9년 만에 술 먹었다.
뭐 아버지가 술을 안, 수술 좀 개뿔.
두구두구두구 수육.
이전에
저는 이 고기가 보쌈인 줄 알았는데 김치가 보쌈이래요. 몰라서.
그래 보쌈 김치.
이게 쌌다고 보쌈이야?
그러니까 보쌈 김치가 아니라 보쌈 김치야.
당연히 보쌈 김치 아니야?
그 보쌈 김치.
보?
배추로 속을 감쌌잖아.
어.
그게 보쌈 김치. 어느 순간 고기랑 같이 먹는 게 보쌈이 돼버렸어.
난 그래서 보쌈이랑 수육이랑 뭐가 다른가 했는데.
수육은 물에 삶은 고기를 모든 걸 총칭하는 얘기라서 돼지도 되고 뭐도 되고 소도 되고 다 되는데 보쌈이라 얘기하면 요즘에는 근데 무조건 돼지고기지. 그렇게 바뀌었어.
행복해. 그건 놀기 잘했다.
뭐가 다.
이번 주 약속이 굉장히 많았는데요. 근데 그만큼 변동이 많았다. 원래 오늘 유튜브 행사가 있었거든요. 연말 약간 디너 행사 이런 게 있어가지고 가려고 했는데 며칠 전에 있었던 <laughs> 그 사건 때문에 취소가 된 것 같더라고요. 아무튼 그래서 오늘 하루 종일 바쁠 예정이었는데 뭐 덕분에 푹 쉬게 됐어요. 그리고 피곤했는지 입술에 헤르페스가 도졌거든요. 이렇게 아래 위로. <laughs> 그리고 오늘 저녁에 운동을 지금 갈지 말지 아직 고민 중이고 원래 이번 주에 계속 빠질 예정이었는데 또 없어지니까 갈까 말까 고민 중인데 우선 저녁을 먼저 먹도록 하겠습니다. 바야흐로 김장의 계절이 온 것이 아니겠습니까? 큰 집에서 김장김치 갖다 주셔가지고 요거랑 보쌈, 아니 수육을 해서 먹고 싶은데 김치가 보쌈이래요. 지금 집에 그냥 냉동 삼겹살 있어서 요거 구워서 간단하게 먹도록 하겠어요. 맛있겠다. 저희 큰집 김치에는 굴이 들어가거든요. 꽤나 저 삭힌 굴을 찾아서 먹는 재미가 있답니다.
이거 아빠가 갖다 줬는데 이렇게라도 안 쓰면 쓸 일이 없어가지고 고기나 생선 구울 때 잘 쓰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 종일 탄수화물을 좀 많이 먹어가지고 <laughs> 밥은 없이 고기랑 김치 그리고 쌈 싸 먹고 국 요렇게만 먹겠습니다. 야채 산지 꽤 많이 됐는데 안 상하네. <laughs> 보관을 잘했나? 다음 주에 김장하러 가거든요. 이거는 매년 친구 집에서 행사가 <laughs> 있어가지고 친구 집 김장하러 가긴 가요. 뭔가 이 조합 되게 겨울 같아. 고기에 김장김치에 곰국이라니. 이번 주에 술 약속이 <laughs> 4개나 있어가지고 지금 간 상태가 괜찮을지 모르겠네요. 오늘도 좀 힘들긴 했어. 연말 약속이 많아지는 거 보니까 진짜 12월이 왔구나를 새삼 느끼고 있습니다. 그리고 12월을 마지막으로 일본 브이로그는 <laughs> 종료될 예정이니 큰 착오 없으시길 바라며 미리 안내를 드립니다. 1년 365일 매일을 했다는 게 아주 기특하고 대견하고 뭐든 할 수 있다. <laughs> 저는 오늘 크로스핏 다른 박스에 체험하러 가거든요. 캐나다로 가는 친구가 떠나기 전에를 핑계 삼아서 지금 이번 주에 3번이나 봤어요. 오늘까지 하면. <laughs> 아무튼 그래서 거기 체험 가기로 했는데 저 다른 박스에서 운동하는 거 처음이어가지고 약간 두근거리네요. <laughs> 그래서 지금 제 짐을 좀 챙기러 지금 체육관 가고 있고 챙겨서 바로 가면 될 것 같아요. 많이 일찍 나왔거든요. 주차가 좀 힘들까봐. 그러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동네에 있는 팀케이. 헉, 넓다. 오. 네, 와드였고. 우와. 끝나고 돌아오는 길에 주유를 했거든요. 주유소 바로 옆에 맥도날드가 있어요. DT가. 그래서 거기서 그걸 주더라고. 이벤트 쿠폰 같은 거? 그래서 거기에 이제 버거 단품을 시키면은 커피나 탄산음료를 준다라는 게 있어가지고 시켰는데 어플로 주문을 해서 해당이 안 된다는 말에 결국 그냥 햄버거만 산 사람이 되었다. 이거 크리스마스 머시기로 새로 나왔던데. 짠. 트러플 어쩌고 저쩌고 <laughs> 인 것 같아.
꽤나 맛있네요. 요새 진짜 집에서 요리를 안 해가지고 <laughs> 계속 외식하고 사 먹고 난리 났어요. 오늘 저녁에도 약속 있거든요. 오늘이랑 내일 이제 계모임으로 돈 쓰는 날이어서 제 돈이 나가는 건 아니지만 그래서 맛있는 거 먹어요. 소고기 먹고 내일은 참치 먹어요. 저 최근에 살 빠졌었는데 입맛이 없어서 살이 빠졌었거든요. 57까지 떨어졌는데 59까지 다시 돌아왔어. 역시 이 술과 맛있는 것들의 향연은 증량을 막을 수 없어. 트러플 맛이 꽤나 많이 난다. 크림에서. 맛있다. 먹고 씻고 어제 좀 방탕하게 살았으니까 오늘은 열심히 나가기 전까지 편집 열심히 하고 그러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혼자 공놀이 하다가 별안간 신나면 이렇게 막 우다다 하거든요. 이렇게 놀아주면 또 우다다 해요. 이렇게. <laughs> 짠! 옷을 좀 샀습니다. 요즘에 불프다 뭐다 약간 소비를 계속 부추기는 그런 광고 등등으로 인해서 첫 번째는 가디건 겸 외투 느낌이 나는 이건데 이거 진짜 두껍더라고요. 이거는 사실 원더플레이스에 갔는데 여기 태그에 더스라고 돼 있는데 검색해보니까 브랜드는 아니야. 그 동대문 이런 데서 사입해서 파는 옷들을 그렇게 태그를 붙여놓는데요. 그래서 검색을 해봤는데 똑같은 걸 발견을 했고 심지어 가격이 더 저렴해서 바로 샀습니다. 이게 진짜 마음에 들었거든요. 너무 귀여워. 핏도 너무 너무 귀엽고 너무 예쁘고 따뜻하고 그때도 사려고 고민을 했었거든요. 원더플레이스에서 54,000 얼마에 10%인가 20% 할인이었던 것 같아. 그래서 사려고 했는데 어차피 보세라서 인터넷 찾아보니까 얘가 3만원대 초반에 샀거든요. 그래서 더 저렴하게 잘 샀어요. 심지어 여기 two-way라서 밑에도 살짝 이렇게 열어줄 수 있어요. 이거는 reversible 뽀글이. 제가 약간 배색 들어가면 좀 미치거든요. <laughs> 티셔츠도 그렇고 뭔가 배색이 들어갔다? 그러면 좀 되게 좋아하는 편인데 안쪽에는 빨간색이고 바깥에는 흰 뽀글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흰 뽀글이로 입어도 되고 빨간 색깔로 입어도 됩니다. reversible 또 환장하거든요. <laughs> 배색에도 환장하는데 reversible에도 환장을 해. 근데 주머니가 없네? 와! 충격! 여기 뽀글이에만 주머니 있다. 이건 좀 많이 충격적인데? <laughs> 겨울에 주머니가 없는 잠바라니. 이것도 원래 다른 쇼핑몰에서 봤을 때는 39,000원인가 그렇게 팔았는데 요거 사려고 들어간 쇼핑몰에서 이게 더 싼 거예요. 그래서 같이 사버렸습니다. 편집을 하다가 이제 나가려고 합니다. 준비를 끝냈고 오늘 좀 마음에 들어. <laughs> 아까 온 옷 바로 입고 나가주겠습니다. 날이 그렇게 춥진 않은 것 같아서 지금 저 세 겹이거든요. 그래도 나름. 안에 셔츠랑 가디건까지 이거 두꺼운 편이라서 괜찮을 것 같아요. 바지도 골덴 바지 입었고 양말도 두꺼운 거 신었어요. 그럼 이렇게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약속 가기 전에 그 약속 장소가 사상인데 사상 근처에 제가 가고 싶었던 곳이 있거든요. 거기에 모자가 계속 아른거려서 <laughs> 거기 한번 들렸다가 가보려고 합니다. 깜짝아. 짠.
제가 가고 싶었던 곳, 여기가 무슨 공구 이런 거 많이 파는 데인데 남자들의 다이소라고 불리는 곳이라고 해요. 저는 공구 이런 거 상관없고 릴스에서 어떤 모자를 봤거든요. 근데 그게 너무 예뻐서 사러 왔습니다. 뭐 보대 뭐 진짜 많다. 다란 완전 귀엽지 않아요? 제가 아까 배색 들어가면 환장한다 했잖아요. 제가 약간 배색 들어가면 좀 미치거든요. 딱 내 거야. 심지어 가격도 7,900원. 무슨 색 사지? 심히 고민이 되는군요. 둘 다 너무 귀엽다. 이거 써볼까? 이것도 예쁜데? 무슨 색 살지 고민이네. 이게 조금 더 땡기긴 한데.
야, 이거 완전 영상 찍어야 되는데.
찍고 있는데? <laughs> 야.
근데 여기 진짜 신기한 거 알아?
뭐?
진짜 노숙자들 많게 생겼는데 오줌 지름이 안 나는 게 이게.
아니 진짜 이상한 길로 가길래 아닌 줄 알았는데.
크게 말하면 진짜
<laughs> 시끄러워.
근데 원래 크게 말하면 시끄러운데.
<laughs> 오늘 얘네랑 개돈 쓰러 모였습니다.
송변에.
<laughs>
개똥을 보내는 거야.
맞잖아. 아이, 못 찾아오겠는데 사람들. 여기 소고기 먹으러 왔습니다.
안 마셨어?
마셨어. 제가 많이 줬어. 니도 한 입 잘 줘?
아니, 나 뭐라 한 거 아닌데 왜 변명하는데. 그리고 미안한데 이제 우리 술 강요하는 나이 지났다고. 술 적게 먹으면 오히려 좋으니까.
근데 우리 술 강요한 적 한 번도 없지 않아? 어릴 때부터도.
자기가 자기 자신한테 강요한다. 더 마셔. 왜 더 못 마셔?
더 놀아. 등심이랑 토시살 시켰습니다.
네. 그때 술.
아, 맛있겠다. 맛있어?
음.
맛있어. 존맛? 니 저때도 먹었어?
그때 생각한 게 짜고 단 게 안 세고 그냥 마늘 맛만 세서 좋았었거든. 간 안 세서 좋다. 어. 몸에 좋아. 뭐 아니 그게 아니라 뭐 친구.
2차로 사상의 립 이자카야 왔습니다. 여기는 저희 친구들이 하는 친구들? 친구가 하는 곳. <laughs> 에, 친구의 친구. 모두가 친구 생기. 몰랐는데 갑자기 케이크를 사왔더니 뭐야 이거 크레이프 안에 딸기 있는 거?
장난.
내 친구 희나는 사장님.
딸기 원래. 근데 뒷면에 또 있거든요.
하야 이 미친. 야
근데 이거 나 엄청 전에 해가지고 니 9200대부터 내가 몰라.
진짜로? 야, 니 미쳤네?
내가 쌤패시잖아, 쌤패시.
그럼 이거 그거 해야겠네. 스토리. 이 무조건.
근데 이게 매콤한 올린 게
미안, 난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laughs>
그래가지고 우리가 기대했나 봐.
그래서 모자를 내가 <laughs> 사는 게 내 걸 사는 게 아니었는데. <laughs> 아이 젠장.
우리 신년에 할 거잖아.
아, 그때
우리 신년에 기대해볼까?
그래 볼까?
방어 등살, 여기 방어 뱃살, 이거 가리비, 요거 삼치도 되게 맛있거든요. 삼치, 요거는 단새우, 여기 안키모, 여기는 참다랑어 대게살 우도로입니다.
와, 진짜 신선한 조합이다.
맛있지?
신기하다. 야, 단새우 양키모 주는 거 진짜 처음 봐.
응. 응, 너무 맛있는 거야.
너무 맛있다.
맛있다.
오. 와! 와!
야, 얘도 한번 던지게 해줘.
아, 진짜 너 한 번 해줬다. 야, 그냥 던지면 돼? 어, 밟아도 돼.
어, 밟아도 돼.
터지지 않아. 오, 근데 이 왜 하는 거야? 이번 주 마지막 약속 나갑니다. 오늘은 안에 이렇게 입고 가겠습니다. 체크 셔츠에 맨투맨 입었어요. 모자를 쓸까 하다가 그냥 포기! <laughs> 이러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맛따라 멋따라 모임이 있고 여기 중앙동에 있는 마구로테이블에 참치 먹으러 왔습니다. 저희 예약해놨거든요. Let's go! 참치는 싸가지가 없어야 합니다. 냉기 무, 핏물 무, 비린내 무, 금방 무. 우리 뭐 시켰어?
나 알바를 10년 전에
요거 요건가? 숙성 참다랑어랑 숙성 마구로 스페셜.
이거 발린 부스터구나.
아니 김치인가 봐. 예약하고 오면 콜키지 한 병 무료라서 월계관 무슨 사케 사왔어요. 마트에서 41,900원.
이렇게 안 나오는 거.
이게 스페셜이라고?
이거에 반접이 더 나와, 특수부위.
오, 생각더라고.
사진으로 봐서 엄청 작아 보이는데 생각보다 양이
술 안 같은데?
매우 매우 맛있는데 이거 벌컥벌컥 마실 수 있겠는데.
술 맛이 하나도 안 난다.
몇 도인 줄 알아?
뭐 몇 돈데?
16도.
어? 어.
훈이 좀 이따 먹어야지.
와.
펴발라야 돼 이런 밥 계속 먹고 싶어.
진짜 맛있네? 어, 지금 초밥 만들어서 막 퍼먹고 싶은데. <laughs> 원래 이런 걸로 딱 그 간장 입혀줘야 되잖아.
아, 그렇지. 붓으로 써줘야지.
어, 자. 진짜 맛있다. 바질 어때?
딱 하고 사라져 어차피.
응?
하고 사라져.
안 먹어볼까?
훈이 군함 만들어 먹어야겠다.
누가 이랬어? 군함? 맛있겠네. 나도 해야지.
오케이.
진짜 맛있다.
소주 안 먹고 왔지?
연봉 1억 받는 사람이 소주 대신에 위스키를 편하게 마실 수 있다더라.
너무 맛있다. 이것이 7만 원짜리.
밥 먹고 싶은 사람 얘기하세요. 좀 치울까요? 이거에 혹시 밥 한 공기.
One thing I know about love, you never know when it's coming, but you sure know it when it does. Yeah.